다리, 팔, 어깨 이렇게 다 했으면은 다음은 어깨입니다. 필요한 재료 사분의 일, 그리고 꼬다리 하나, 보라색 사분의 일 하얀색 꼬다리 하나. 먼저 블럭 갖고 와서 배를 자로 빼고 뾰족한 부분 자르고 경계선에서 이렇게 접습니다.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일시정지 누르고 이걸 보면은 충분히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하는 겁니다. 일시정지를 자주 눌러주세요. 배 빼고, 배를 뺀 다음에 배를 빼고 두 손가락으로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손 타고 내려와서 톡 쳐서 꺾고 이렇게 비행기 머리, 그래서 톡 쳐서 꺾, 꺾은 다음에 이렇게 접으면은 비행기 머리처럼 만들어지고, 그걸 반 접으면은 이렇게. 자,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좌우대칭, 왼쪽 오른쪽 좌우대칭으로 하나는 오른쪽 하나는 왼쪽 이렇게 자르고 삼각형 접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. 다 만들었으면은 이제 어깨 마지막 꼬다리인데, 두 개, 한 번에 두 개 접겠습니다. 대각선 한번 접고 피고 자르고 이렇게 아까 다리 만든 거랑 똑같은 걸 꼬다리로 만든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접어보세요. 접은 다음에 끝이 아닙니다. 접고 잘라주세요. 이 삼각형만큼. 그 다음 다시 접어주세요. 이러면 끝. 풀 바르고 대각선으로 자르고 끝. 자, 이렇게 책상에 똑같이. 그 다음에 여기 풀 바르고 뾰족한 게 아래로 와서 대충 여기 끝나는 부분 있죠. 여기 끝나는 부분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눈대중으로 보고 이렇게 붙이세요. 그 다음에 여기 풀 바르고 하얀색, 여기 풀 바르고 여기 어깨 있죠. 어깨 가위 들어가는 틈새 있죠. 틈새에다 넣고 닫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접어서 피고 이렇게 해서 어깨 완성. 그대로 반대쪽에 옮겨주세요. 팁인데 접착제나 목, 목공풀만 되는 건데 목공풀도 상관없습니다. 짜고서 잡고 오래 기다립니다. 딱 풀은 안 될 겁니다. 잡고 오래 기다리면은 어깨가 이렇게 납작해집니다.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해집니다. 이건 어디까지나 팁입니다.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어깨 끝.
다음은 스커트 조, 스커트 조립인데, 스커트 갖고 와보세요. 갖고 와서 먼저 주름을 새겨야 되는데 가운데 선 맞춰서 반 접고, 여기도 접고, 여기도 이렇게 반 접고, 이렇게 하나, 둘, 셋, 세 줄 이렇게 세 줄 새겨주세요. 그리고 여기 있죠. 가운데 보다 살짝 아래서 잘라주세요. 그리고 여기 옆에 다리 길이를 이렇게 재보세요. 이렇게 갖다 대고 길이를 잰 다음에 발 있죠. 발가락보다 살짝 짧은 위치에서 잘라주세요. 발가락이 보이게. 옆에 이렇게 된 위치에서 이렇게 발가락이 보이게 이렇게. 그 다음에 스커트를 붙이는데 풀 듬뿍 칠하고, 여기도 풀 듬뿍 칠하고, 여기 안에 틈새 있죠. 틈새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꽉 누르고 잡고 다리를 감싸고 굳을 때까지 기다립니다. 같은 방법으로 좌우 양쪽에다가 굳을 때까지 기다리면은 그래서 완성. 이때 여기 살짝 풀 바르고 이렇게 좀 더 밀착시켜 주세요. 이렇게 해서 다리 완성. 아, 그 다음에 하얀색 꼬다리 갖고 오세요. 갖고 와서 반으로 자르고 그 다음에 아래에서 대각선 이렇게 잘라버리고 풀 바르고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때 여기 틈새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단순히 그냥 더 잘 붙으라고 하는 거니까 이렇게 붙여서 장식을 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다리 끝. 머리, 머리 뼈대 하얀색 사분의 일 삼각형, 하얀색 두 개, 까만색 하나, 그리고 파란 색깔 종이가 조금만, 파란색이 아니어도 뭐 노란색, 아, 다른 색 써야겠다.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. 노란색 색 종이 그냥 조금만 이렇게 잘라오면 됩니다. 많이 필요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만 잘라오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하얀색 꼬다리까지 해서 재료 준비 끝. 이게 로봇 눈, 이제 로봇 눈 색깔입니다. 파란색, 초록색, 빨간색, 아무 색깔이나 준비 다 했으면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블럭 좌우로 살짝 벌리고 닫고 자르고 반접기. 그 다음에 배를 일자로 뺍니다. 그 다음에 반으로 닫고 배를 빼고 누르고 빼고 누르고 구십 도로 만든 다음에 두 손가락으로 평평하게 만들고 손가락 타고 내려와서 톡 쳐서 꺾고, 이렇게 해서 비행기 머리 파츠 만들 때 하는 비행기 머리 만들기.
방금 이거 어깨 만들었을 때 했던 겁니다. 그래서 설명 빨리 했습니다. 그냥 어깨 만들었을 때 똑같, 똑같은 거라. 앞에서 해봤으니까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자, 다 했으면 끝. 그 다음에 삼각형 하고 노란색, 노란색 로봇 눈 만들 색깔 종이 갖고 와서 반반 반 접어서 이렇게 얇게 만듭니다. 크기는 상관없습니다. 잘라버릴 거라. 풀 바르고 좀 더 작게 만들고, 어, 대충 어느 정도 크기냐면은 여기 들어갈 정도 크기, 여기서부터 여기 들어갈 정도 크기까지 만들고 하얀색 삼각형 사이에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까만색 삼각형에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여기 눈 크기만큼, 눈 크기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, 자, 여기까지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릅니다. 이때 그리고 풀 바르고 여기 집어넣으면은 가운데, 이때 눈, 어, 눈 없는 부분 대각선으로 살짝 잘라주세요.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들어가겠죠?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꽉 눌러서 붙인 다음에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. 풀 발라서 집어넣기만 한 거라 어려운 거 없으니까. 그리고 마지막에 삼각형, 하얀색 삼각형 남는 걸 갖고 와서 안 부러지게 풀 발라서 잘 닫고 머리 윗부분을 가운데 일직선으로 자릅니다. 그러면은 V자가 되는데 풀 바르고 여기 이렇게 붙입니다.
천천히 하면 됩니다. 그냥 저는 영상 시간상 빨리 하는 건데 천천히 하면 다 됩니다. 중요한 거 인내심, 굳을 때까지 이렇게 딱 꽉 잡고 기다리면 여기 보이죠? 이게 살짝 튀어나온 거? 그 다음에 뺨 이렇게 뭐 늘리면은 이런 식으로 확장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꼬다리 갖고 와서 반으로 자르고 반으로 접고 대각선으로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낙엽 자르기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 만든 다음에 한 세 가닥, 한 가닥 자르고 가운데 한 가닥 더 자르고, 그 다음에 접은 거 이렇게 반반 접어서 얇, 얇게 만든 다음에 풀 바르고 하얀색 그 위에다 붙이면은 끝. 간단하죠? 천천히 하면 됩니다. 천천히. 풀이 굳을 때까지 기다리면서 천천히. 그러니까 일시정지 누르고 오래 기다려가면서 그 다음 풀 바르고 얼굴 뼈대 위에다가 이렇게 올립니다. 살짝 튀어나올 정도? 턱, 턱이 살짝 튀어나오게. 그 다음에 목 뒤통, 목 뒤에 살짝 자르고 풀 바르고 집어넣고, 어, 얼굴이 너무 튀어나왔다. 좀, 좀 대폭 수정하겠습니다. 아예 목을 깊숙이 집어넣고 붙이고 각도 조절해주고 이렇게 해서 얼굴 완성. 여기는 여러분 취향껏 하세요. 각도를, 각도나 얼굴 길이 같은 거나. 그래서 얼굴 끝.
날개 필요한 재료 하얀색 하나, 꼬다리 두 개. 하얀색이 아니네. 그래서 재료 준비 끝. 백팔십 도. 그 다음에 배를 일자로 빼고 뾰족한 부분 자르고 경계선에서 접고 뒤집어서 여긴 반접기 하면 끝. 자, 이렇게 다 만들면 하는 김에 이 삼각형까지만 넣어주세요. 다 만들었으면 꼬다리 갖고 와서 반 접고 아까 만들었던 거 낙엽 자, 낙엽 자르기 네 개를 낙엽 자르기 하면 됩니다. 대각선으로 자르고 다이아몬드 모양 만든 다음에 이렇게 잘라서 일, 이, 삼, 사. 자, 이렇게 책상 위에 똑같이 놔두면 끝. 풀 바르고 이렇게 여기도 풀 바르고 비대칭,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붙입니다. 각, 각도를 잘 보세요. 하나, 둘, 셋 이렇게 벌리고 풀 바르고 붙이고 벌리고 붙이고 굳을 때까지 만져주고 그 다음에 각도를 접어주세요. 틀어, 아래로 틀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
그 다음 마무리. 풀 바르고 등으로 와서 여기 틈새, 위아래 틈새 두 개인데 편한 틈새 넣고, 그 다음에 풀 한 번 더 바르고. 아, 좀 어려운데? 아래다 하면 잘 안되니까 얼굴 잠깐 빼고 여기 뒤에 틈새 있죠? 틈새 깊숙이 넣습니다. 넣고 풀 바르고 닫습니다. 그러면은 날개가 이렇게 멋있게 되죠? 다시 얼굴 집어넣고 그 다음에 굳을 때까지 이렇게 기다리면은 완성. 여기 아래만 잡고 여기는 좌우 이렇게 벌리고, 그 다음에 뭐 로봇 손 만들기 있는데 어디로 사라졌냐? 그래서 강의 끝. 그 다음에 이제 무기 강의 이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무기 강의. 근데 꼬다리 종이 사이즈로 만들어서 풀 바르고 이렇게 넣고 힘줘서 옆으로 꺾으면은 이렇게 손.